2016년 Peet 기출문제 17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난이도는 상입니다. 그림은 등정 몰비열이 2분의 5R인 1몰의 이원자 분자 이상기체의 상태가 ABCDA를 따라 천천히 변할 때 압력과 절대온도와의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이다. AB는 등온 과정이고 BC는 등압 과정이며 CA는 단열 과정이다. 옳은 것을 고르시오. 자, 문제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첫째, 이 문제는 특이하게 이원자 분자 이상기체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중요한 포인트니까 이거를 강조하고, 그 다음에 이원자 분자 이상기체면 무엇이 달라지는지 체크하고 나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표를 보면 기체 공식과 자유도라고 그래서 자유도에 따라서 <clears throat> 기체의 공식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여기다 표시해 놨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단원자 분자 이상기체를 체크하고요. 요것이 기본 공식입니다. 왜냐하면 시험 문제의 대부분이 단원자 분자 기체를 이용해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99% 단원자 분자 기체의 공식이 출제가 되므로 이것이 기본 공식입니다. 그러면 첫째, 단원자 분자 기체는 자유도가 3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원자 분자 기체는 평균 운동 에너지가 2분의 3 kT입니다. 그래서 3을 그대로 갖고 왔죠. 자유도가 3이니까요. 그 다음에 RMS 속력은 루트 3KT 나누기 M이고요. 내부 에너지 U는 2분의 3 nRT입니다. 그 다음에 등정열은 2분의 3 NR 델타 T로 요거를 그대로 갖다 쓰는 게 등정열입니다. 그 다음에 등압열은 분자에다가 플러스 2를 해서 요거보다 이만큼 커지는 게 등압열입니다. 그래서 기체 문제에서 등정열과 등압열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요거는 철저히 외우셔야겠죠. 자, 비열비는 요 3하고 5를 갖다 써서 3분의 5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단열 공식 1번은 PV의 3분의 5승은 일정, 단열 공식 2번은 TV의 3분의 2승이 일정이라고 해서 비열비를 이용해서 단열 공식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준이 되는 단원자 분자 기체의 기본 공식들을 쭉 살펴봤어요. 이 공식들은 무조건 외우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기체 문제를 풀려면 이 공식들에서 모두 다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 공식들을 철저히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 문제는 이번에는 이원자 분자 기체로 출제가 되었죠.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하는가 하면 기본 공식을 바꿔서 유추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은 자유도가 이제 중요한데 자유도가 3에서 5로 바뀌었습니다. 이만큼 증가했죠. 그러면 평균 운동 에너지도 이만큼 증가하고 RMS 속력도 이만큼 증가해서 루트 m분의 5kt 이렇게 주어지죠. 그 다음에 내부 에너지도 이만큼 증가해서 2분의 5 nRT가 되고, 그 다음에 등전열도 이만큼 증가해서 2분의 5 nR 델타 T가 되고, 등압열도 이만큼 증가해서 2분의 7 NR 델타 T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걸 조심하셔야 되는데 비열비는 이거를 갖다 쓰기 때문에 5분의 7이 됩니다. 그래서 전부 다 2씩 증가하다가 비열비만 2 증가하고 2 증가한다. 요거를 이제 조심해서 외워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단열 공식은 요거를 갖다 쓰는 게 비열비니까 PV의 감마는 일정 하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로 가려면 감마 마이너스 2를 해주면 되니까 TV의 감마 마이너스 1은 일정. 그래서 감마에다가 마이너스 2를 빼면 3분의 5에서 마이너스 2를 빼면 3분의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공식을 외우는 거를 추천합니다. 요 공식을 외우고 조심하셔야 될 것이 비열비만 2도 더하고 아래도 2를 더한다. 해서 우리가 이미 단원자 분자 기체의 기본 공식들을 알고 있으므로 얘를 기준으로 삼아서 자유도가 3에서 5로 이만큼 증가했으니까 모든 공식에다가 2를 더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원자 분자 기체는 자유도가 6으로 바뀌니까 3에다가 3을 더해주면 되는데 뭐 똑같은 과정이 쭉 반복되니까 얘는 생략하기로 하고요. 일단은 이원자 분자일 때의 기체 공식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바탕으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그냥 평범한 이제 기체 문제라서 꼼꼼히 푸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기체 그래프가 주어져 있으니까 기체 그래프는 PV를 곱한 값이 온도에 비례한다를 여기다가 각각 표시해야겠죠. 그러면 제일 처음에 압력 그래프에서 압력이 얼마나 주어지지 않았으니까 기본 가정은 P0라고 이렇게 기본 가정을 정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P0죠. 그러면 부피도 모르니까 V0라고 하고 온도는 T0라고 한 다음에 PV를 곱한 값하고 온도가 비례하니까 앞에 있는 숫자가 일치하도록 여기 앞에 숫자가 1이면 여기 숫자가 1이 되게끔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압력은 P0죠. 왜냐하면 등압 과정이니까. 그 상태에서 온도가 2T0니까 부피는 2V0가 되는 거를 쉽게 유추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두 개 곱해서 앞에 숫자가 2면 온도 앞에 숫자도 2다. 이렇게. 그 다음에 A의 온도는 2T0가 확실하고요. 등온 과정이니까. 그 다음에 압력과 부피를 모르니까 얘네들을 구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과정은 등적 과정이라고 그랬으니까 단열 과정이라고 그랬으니까 단열 공식을 써서 이제 요거하고 요거를 구하는 과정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기체 문제가 나오면 PV는 온도와 비례한다고 그래서 각 부분의 PVT를 구해 놓으면 그 다음에 문제가 술술 풀리겠죠. 그래서 이 과정을 먼저 하는데 여기가 단열 과정이라고 주어졌으니까 단열 공식을 옆에다 적어 봅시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단열 공식인데 단원자 단열 공식을 먼저 적고 푸시면 되겠죠. 그러면 단원자 단열 공식은 P1V1의 3분의 5승은 P2V2의 3분의 5승이다. 이렇게 하는 거하고 T1 V1의 3분의 2승은 T2 V2의 3분의 2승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단열 공식이고, 이것이 단원자 분자 기체일 때 사용하는 공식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원자니까 단열 공식 이원자 분자 기체일 때 공식을 적어주시면 아까 배운 것처럼 P1 V1의 5분의 7승은 여기 둘 다 2를 더해주는 거죠. P2 V2의 5분의 7승이다. 그 다음에 T1 V1에 이것이 감마 마이너스 2를 하면 5분의 2승이죠. 는 T2 V2의 5분의 2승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깔끔하게 공식을 유추해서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공식을 유추하는 게 무조건 가장 중요하니까 이제 단원자, 분자, 기체의 공식을 적고 5 대신에 7, 3 대신에 5 이렇게 적은 다음에 요 TV는 요거에 마이너스 1, 그럼 5분의 2승이 되겠죠. 이렇게 유추하는 과정을 꼼꼼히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산수죠. 자, 공식을 뭐를 써서 푸는가 하면은 압력과 부피를 둘 다 모르니까 이 공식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온도는 알고 있으니까 온도 공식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 지금 발견했네요. ET0죠. 자, 요거를 이용해서 꼼꼼하게 적어 봅시다. 자, 처음에는 T0죠. 그 다음 부피는 V0의 5분의 2승 은 ET0, 그 다음에 V는 모르니까 그냥 V 5분의 2승이다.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약분 T, T 약분해 주시고 양쪽을 이렇게 해서 양쪽을 2분의 5승을 해줍시다. 각각. 그러면 얘가 너무 지저분해서 여기다 2분의 5승, 여기다가 2분의 5승 할 거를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해버렸어요. 그 다음에 V0가 남죠. 2분의 5승을 했으니까.
그러면 얘도 2분의 5승이 되고 얘는 V가 남죠. 그러면 V0는 2분의 1승은 루트니까 2의 5승. 그러면 루트 2의 5승 V는 루트 32V가 되겠죠. 그러므로 나중 부피는 루트 32분의 1이 된다. 해서 꼼꼼하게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고요. 자, 요 계산을 했으면 여기다가 부피는 루트 32분의 1이죠. 그래서 루트 32분의 1 V0가 나중 부피이다. 그래서 얘는 필요 없으니까 지웁시다. 그러면 두 개를 곱해서 앞에 상수가 온도의 상수와 같아야 되니까 압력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러면 2 곱하기 루트 32분의 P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얘도 필요 없으니까 지웁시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사용하는 압력과 <laughs> 부피를 구했습니다. 자, 이거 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살짝 바꿔 놓으시면 2의 1승, 그 다음에 2의 2분의 5승은 2의 2분의 7승 해서 얘는 2의 2분의 7승의 P0이다. 이렇게 꼼꼼하게 바꿔서 적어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쉬워요. 자, 처음부터 해봅시다. 자, 기역. 기체의 압력은 A에서가 C의 8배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C의 8배인가 봤더니 8배가 아니라 압력은 2루트 32배니까 기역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 자, 니은 BC에서 기체가 방출한 열량은 2분의 7 RT0이다. 그러면 BC 과정은 등압 과정이죠. 이 등압 과정에서 온도가 낮아지고 있으니까 열을 방출한대요. 그러면 방출열은 마이너스 Q2. 요거를 계산해 보세요. 그랬으니까 공식을 써서 등압열은 열은 기본이 2분의 5 NR 델타 T. 이것이 단원자죠. 그러면 서둘지 마시고 등압열은 2분의 5 NR 델타 T를 이원자로 바꿔주시면 열은 2분의 7 NR 델타 T라고 이렇게 깔끔하게 적어주시고요. 이거 공식이죠. 그 다음에 문제가 1몰이래요. 그래서 얘는 지워주시고 열은 2분의 7 R 곱하기 나중 온도 빼기 처음 온도. 그러면 나중 온도가 T0고 처음 온도가 2T0니까 <clears throat> 요거를 계산해 주시면 열은 마이너스 2분의 7 R 곱하기 T0가 돼서 방출열이라고 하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게 계산 결과가 나오죠. 그러면 크기는 맞았죠. 그래서 니은은 맞았습니다. 그래서 자, 문제에서 등압열은 정말 자주 출제되는 질문이죠. 별표 해놓고 얘는 철저하게 알아두시고 이원자니까 5가 7로 바뀌었다. 이것만 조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A, B, C, D, A를 따라서 순환하는 열기관의 효율은 이것이다. 그랬으니까 열기관 효율 공식을 적어주시면 E는 Q1분의 W 또는 Q1분의 Q1 빼기 Q2 또는 1 마이너스 Q1분의 Q2. 요게 공식인데 이 공식에서 E를 계산하는 건 귀찮으니까 얘는 쓰지 말고 그 다음에 요 공식보다는 요 공식이 간단하니까 이 공식으로 최종 계산을 합시다. 그러면 여기서 아까 Q2 값은 구했어요. 그러면 단열이니까 이쪽은 열이 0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 과정에서 흡수하는 열이 있대요. 그래서 온도가 등온인데 부피가 증가하면서 흡수되는 열이 있다. 이것을 Q1이라고 하죠. 그래서 플러스 Q1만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등온 과정이고 그 다음에 열을 계산해 봅시다. 그러면 첫 번째 등온 과정이래요. 그러면 열은 델타 U 플러스 W에서 등온이니까 얘가 0이죠. 그러면 E를 계산하는 게 열이니까 E는 P1, V1, ln V1분의 V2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laughs> 아까 구한 열은 온도로 표시가 돼 있어요. 그렇다면 얘도 온도로 바꿔서 nRT1 해서 얘를 이렇게 바꿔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공식이니까 이렇게 밑줄을 그시고, 자, 계산해 봅시다. 열은 1과 같고 1은 NR 델타 T, NRT 요걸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 1몰이래요. 그러면 R 곱하기 T1, T1이 뭔가 하면은 ET0죠. 그리고 여기도 ET0입니다. 그래서 등온 과정이니까 그냥 깔끔하게 ET0라고 적어주시고요. ln 부피 1분의 부피 2. 그러면 부피 1은 루트 32분의 V0, 부피 2는 2V0. 그러므로 여기다가 루트 32분의 1 V0, 2V0 이렇게 꼼꼼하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계산 약분 약분. 그러면 얘가 얼마가 되는가 하면 열은 2 곱하기 RT0이고 ln 2 곱하기 루트 32죠. 얘는 2RT0 ln 2의 2분의 7승이라고 아까 구해봤었죠. 이렇게. 그러면 얘를 앞으로 보내고 계산하면 얘는 7RT0 ln2가 됩니다. 그래서 등온열을 꼼꼼하게 계산을 했습니다. 그러면 효율을 계산하는 게 마지막 질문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효율은 E는 1 R2는 아까 구했죠? 방출열은 2분의 7 RT0. 그래서 여기다가 2분의 7 RT0를 넣으시고 Q1은 흡수열은 여기서 구했죠? 7 RT0 ln 2다. 이렇게. 그러면 7RT0, 7RT0 약분되면 최종적으로 효율은 1 마이너스 1분의 ln 2다. 해서 꼼꼼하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꼼꼼하게. 특히 디귿은 풀이 과정이 1번 효율 공식을 써야 되고 2번 등온열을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풀이가 좀 까다로웠어요. 그렇지만은 아까 우리가 맨 처음에 그래프에 처음에 표시된 요 수치를 바탕으로 꼼꼼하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체 문제를 풀 때는, 기체 그래프 문제를 풀 때는 PV는 온도에 비례한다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꼼꼼하게 표시해 놓고 이걸 보면서 문제를 푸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한 값하고 비교해 보면 잠시만요. 해서 요게 2분의 1이 내려왔어야 되죠. 그래서 2. 제가 답을 알고 있어서 중간에 산수 실수한 거를 체크했네요. 요거 미안합니다. 자, 그러면 디귿은 맞았죠? 그래서 디귿은 맞았다. 그러면 니은 디귿이 맞았으니까 답은 6번이 되겠네요. 자, 약간 어수선하게 풀린 것 같은데 꼼꼼하게 철저하게 풀이를 했습니다. 난이도가 높아서 이제 꼼꼼하게 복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문제는 여기까지 풀도록 하겠습니다.